이거 답을 그냥 바로 갑시다. 그러니까 우리 이걸 이 글을 안다라는 전제하에. 이거 답 몇 번이었죠?
1번.
이게 뭐야 이게? 17번이 뭐야 이게? Liberal한 관점. 이게 약간 이제 서구 자유주의 얘기하는 거예요. 그다음에 Confucian perspective. 이게 공자, 유교, 동양에서의 차이. 뭐에 있어서? 가족과 가족 문제. 그다음 두 번째로는 기회의 평등에 있어서. 어느 쪽이 가족을 더 중요시 여겨요? 개인보다. 당연히 동양이겠지. 그다음에 기회의 평등. 요거는 약간 서양인데 가족과 결부되어 있으면 기회의 불평등도 동양에선 용인한다고요. 어떤 경우야? 봐봐. 두 사람이 딱 최종 면접에 남았단 말이야. 얘는 김씨, 얘는 윤씨. 그러면 내가 누구 뽑아? 팔은 안으로 뽑는다고 윤씨를 뽑는다고. 우리 집 사람이라고. 어쩌면 우리 집 사람이 실력이 좀 떨어진다 하더라도 어? 우리 집 사람이니까 내가 챙겨줘야지. 이거 기회의 평등에 어긋나는 거 아니야. 그러니까 그런 내용이 중간에 잠깐 나옵니다. 나머지 선택지는 제가 읽지 않을게요. 너무나 얼토당토 않은 것일 테니까. 하지만 너희들은 읽어봐야 돼.
네.
안 읽어볼 것 같은데. 그냥 단어 심심하니까 물어볼게요. 이거 뭐야? 텐션.
긴장.
어, 긴장. 근데 요 단어 뭐야? 아니, 미안해. 요거.
보편성.
문화적 보편성. 다 통용된다. 뭐 이런 내용 글 아니었지. 선택지 4번에 요거는 좀 중요하네. 주로 동양을 collective 집단주의적이라고 얘기하고 서양을 약간 individual. 그러니까 사실 이렇게 쓴 게 맞는데 사실은 collectivistic 집단주의의, individualistic 개인주의적인. 그 다음에 선택지 5번에 Interdependence란 말은 independence가 아니야. 자꾸 inter라는 접두사 모르는 친구가 있던데 inter는 상호입니다. 상호. Independence가 독립. Interdependence는 상호 의존, 서로 의존.
자유주의적 문화에서는, 서양에서는 공정한 기회의 평등의 가치가 outweigh합니다. 더 중요합니다. 무엇보다? 가족의 본질, 가족의 고결함, 가족의 통일성, 이것을 갖다가 유지하는 것보다. 다시 뒤집어 얘기하면 동양에서는 얘를 더 중요시 여긴다는 얘기야. 후자를. 요 outweigh란 동사 반드시 알아두세요. In contrast, 대조적으로, 여기 연결사. 공자권 문화에서는, 동양에서는 반대죠. While절. 야, 요게 중요하긴 해. 하지만 가족이, 노재인, 내가 지난 시간에 이거 너한테 물어봤더니만 잘 몰랐잖아. 다시 한번 물어보자. assume 뜻이 뭐야? assume 동사.
추정하다?
그때도 똑같이 얘기했어 너. 추정하다, 가정하다. <laughs> 내가 어떤 역할을 맡다. 역할을 맡다. 맡다의 뜻이야. 맡다. 근본적인 역할을 맡습니다. 인간의 번성에 있어서. 그러니까 이걸 뒤집어 얘기하면 가족이, 인간이 풍요롭고 번성하려면 가족이 핵심이다 이런 얘기예요. 알겠죠? Fundamental이 뭐라고요? 근본적인. 바꿔 쓸 수 있는 단어 왜 central 이런 단어 알죠? 조금 더 어려운 단어 알려줄까? Pivot 이란 단어 아세요? 축, 축이 되는 핵심 역할. 항상 이 role이라는 명사하고 되게 어울리는 형용사들이니까 알아두세요. 자, 그 다음 living within a family institution. 가족이라는 제도 바깥에 사는 걸 좋아해? 가족이라는 제도 안에 사는 걸 권장해?
안에.
안에. within이야, within. 여기서 이거 within도 조심하세요. 이것이 간주해, 간주돼. 수동태잖아. 간주됩니다. 아주 essential한 삶의 방식이라고 간주가 됩니다. 개인은 개인이라고 바라봐줘요? 채림이는 채림이라고 바라봐줘? 아니, 채림이네 집안의 딸 이렇게 바라봐진다고. 너 아무것도 아니야. <laughs> 지금 선생님이 지금 장난치는 거예요. 울면 안 돼요. 가끔 할아버지들이 이렇게 장난치죠?
애들 울리고요. 자, 사람들은 1차적으로 뭐라고 바라봐진다? 봐, 여기 나와 있잖아. 가족 멤버로서 이제 이해가 됩니다. 뭐 하기도 전에 <gasps> 한국 시민, 국가의 국민이라고 간주되기보다는. 그래서 봐봐. 좀 이런 경우 있죠. 좀 약간 좀 되게 아주 심한 경우인데 봐봐. 우리 아빠가 법을 어겼어. 그럼 나 어떻게 해야 돼? 아빠 신고해? 유교권에선 이거 안 되지. 아빠 효심. 우리 아빠를 좀 보호해 줘야죠. 숨겨줘야죠. 아니, 근데 되게 극단적인 경우긴 한데 공자권에서는 이게 약간 용인된다고. 욕은 먹겠지. 그지만 좀 그래도 좀 효자 소리는 듣겠지. 공자권 문화에서는. Therefore 따라서 유교권의 사람들에게 있어서 가족이라는 거는 아주 본질적인 내적인 가치를 가집니다. 결코 abandon 되어서는 안 되는, 설령 그것이 어떤 사회적 불평등을 야기한다 할지라도. 계속 같은 얘기하고 있네. 잠깐만, 여기 나와 있는 some cultures는 어떤 문화일까?
서양.
아, 그쵸. 이제 또 바꿨네. Liberal한 어떤 문화처럼 일부 문화에서는 가족의 역할을 무한히 주는 게 아니라 가족의 역할에 점점 더 restriction을 impose하기로 선택할지 모릅니다. 현수야, impose 뜻이 뭐더라?
후방.
부과하다. Impose A on B. A를 B에 부과하다. 여기 on 나왔죠? 유민아, implement의 뜻이 뭐더라?
음,
꼭 나 이렇게 외웠는데 꼭 생겨먹은 게 약간 단어가 instrument랑 약간 유사하지 않아? 전혀 안 그래 보이니? 도구? 그러니까 implement란 말은 실행하는 거야. 실행. 실행합니다. 좀 더 왜 가족 중심적이어야 돼? 좀 더 평등해야지. 가족 무시하고 좀 더 egalitarian한 정부 프로그램을 실행합니다. 뭐를 추구하면서? 기회에 대한 공정한 평등을 추구하면서. 그러니까 너무 가족 중심적으로 가면 안 되잖아. 너무 부패가 심할 거 아니야, 그러면은.
또 뒤집네. 아, 반면에 다른 문화권, 동양의 유교권 문화와 같은 다른 문화에서는 여기 빵꾸 뚫어놓으면 맞출 수 있겠어요? 오히려 뭐를 갖다가 선호한다? 제인이 assign A to B가 뭐죠?
저요?
어, 제인이 assign A to B. Assignment가 뭐야? Assignment. 과제였잖아, 과제. 그러니까 assign A to B 하면 A를 B에 부과하는 거야. 아까 impose는 약간 강제하는 느낌이고 assign A to B 하면은 너 이거 해라. 이렇게 이렇게 주는 거야.
음,
복지의 책임을 누구에게 준다?
가족.
가족에게 준다고요. 1차적으로. 그래서 왜 여러분 혹시 그거 알아요? 옛날에 집에 되게 아프신 부모님들 계시면 우리 누가 돌봤어?
나무꾼?
뭘 나무꾼이 돌봐. 엄마가 돌봤잖아. 엄마가. 엄마가 밥하고 빨래하고. 아이, 진짜 뭘 나무꾼이야. 엄마가, 야, 아빠는 돌보지도 않아. 엄마가 다 돌봤다고. 엄마가 막 말라 돌아가시지, 피곤해가지고. 근데 요즘에 약간 뭐가 생겼어? 뭐 호스피스라든지 국가에서 요양원 생겼잖아. 얼마나 좋냐. 엄마가 해방됐지.
나무꾼이 돌보는 건데.
왜 나무 그리나요?
아무튼 가족에게 이렇게 부과하다 보니까 아까도 얘기했죠, 내가. 약간 손이 안으로 굽는다고, 팔이 안으로 굽는다고. 불평등을 갖다가 허용했어, 막았어?
허용.
어, 막 불평등을 허용해, 막. 이 가족의 존재 때문에 발생하는 불평등. 또 이런 것도 있죠. 이런 거예요. 장자상속. 장자를 우대해. 맏아들을. 네가 이 집안을 이끌어간다. 너한테 집 다 물려주마. 동생들은 없다.
왕.
야, 너 불평등하지 않아, 이거? 역시 남자가 대통을 잇는 거지. 남자한테 다 몰아줘. 어디 다른 집에 시집갈 여자들 상속 없어.
헐.
이거 불평등. 너희들 좀 좋은 시대에 태어난 거야. <laughs> 알았지, 진짜. As long as 이하는 뭐 그냥 약간 사족 같은 거죠. 모든 사람의 기본적인 자유와 권리가 국가 안에서 보장되는 한 약간 가족에게 미뤄줬다는 얘기예요. 그죠? 아, 힘들어.